높이 조절 스탠드 책상 추천 TOP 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티나게 팔다 높이 조절 책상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책상은 모션 데스크로서 스마트하고 편리한 기능을 제공해요. 조절 가능한 모니터 arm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답니다. 상판은 120x60cm과 140x70cm 두 가지 사이즈로 제공되어 리뷰를 보면 몇몇 부분에서 조립이 조금 어려웠다는 의견도 있지만 대체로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모션도 부드럽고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높이 조절 책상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높이 조절 L자형 전기 스탠딩 책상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공부, e스포츠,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데요. 포장 상태도 훌륭하고 조립은 어렵지 않아요. 높이 조절 기능은 정상 작동하고 소리도 거의 안 나요. 다른 높이 조절 책상보다는 작동 소음이 적어서 좋아요. 뒤에 벽에 붙여서 사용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면 정말 만족스러워요. 배송도 빠르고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높이 조절이 가능한 스탠딩 책상 모션 데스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사각형 모양으로 키보드 선반, 캐비닛, 수납 롤러는 없지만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조립이 간단하고 작동이 부드럽며 소음도 없다고 해요. 또한 화이트 상판이 고급스러워 보이고 깔끔한 디자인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해요. 이런 제품으로 공부하거나 게임을 즐기면서 편안한 자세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여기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다는 리뷰도 많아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모션 데스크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함께 해보세요.